일본 원조 아이돌 마츠다 세이코가 첫 내한 공연을 선보입니다. 이번 공연은 세이코의 데뷔 45주년을 기념하는 투어의 일환이자 지난해부터 일본 사이타마 슈퍼 아레나와 부도칸 등을 거쳐온 대장정의 첫 해외 무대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남다릅니다. 1980년 18세의 나이에 맨발의 계절로 데뷔한 마츠다 세이코는 등장과 동시에 일본 열도를 뒤흔들었습니다. 청순한 외모와 폭발적인 가창력을 겸비한 그는 ‘바람은 가을색’, ‘여름의 문’ 등 발표하는 곡마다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. 특히 1980년부터 1988년까지 발표한 싱글 중 24곡을 연속으로 오리콘 차트 1위에 올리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으며, 총 2,963만 장의 앨범 판매고를 기록한 살아있는 전설입니다. 마츠다 세이코는 신드롬급 인기와 영원한 아이돌이란 수식어를 안겨준 푸른 산호초를 공연에서 선보일 예정입니다. 1980년대 일본 버블 경제 황금기의 상징과도 같은 이 곡은 최근 걸그룹 뉴진스 멤버 하니가 도쿄돔 팬미팅에서 커버했습니다. 하니는 단발머리와 마린룩을 재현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.